저 근데 처음 불러봐요.
어?
좀, 아 그러니까 연습을 못하고 처음 불러본다고요.
아, 연습해요.
그게 맛이에요. 네. 누가 자기 인생의 결정적인 음악을 연습을 하겠어요.
그렇죠. 아 근데 저는 좀 다른 게 보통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, 이제 밴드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음악을 하시는 계기가 일단 유명한 아티스트, 되게 막 연주를 되게 잘하시고 막 그런 분들을 이제 듣고 이제 음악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? 음. 음. 어. 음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음악에 대한 취미가 생긴 게 아이돌이었어요.
네네.
초등학교 때 여자아이돌 그 핑클 있잖아요.
어.
아니 진짜로 제가 그 핑클 분들 때문에
야, 이거 진짜 역사적이다, 이거 진짜.
카세트를 샀어요. 제 돈 가지고요. 그래서 그 테이프를 그 뭐지?
어.
그 이제 역쪽이 지나가면 이제 테이프 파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
있었죠, 있었죠.
2,000원에. 그걸 제가 사가지고 진짜 공테이프 하나 더 해서 막 녹음한 다음에 막 그렇게
오.
음.
해서 제가 진짜 계속 반복 듣기 하면서 방학 숙제했던 그런 기억이.
핑클 노래를 완곡을 하려고 그랬어요.
연습 안 했다면서요?
아니. 노래 가사 생각하고 있어요.
어.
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솔이었나요, 솔?
아 근데 제가 이것 봐 나를 한번 쳐다봐. 나 지금 이쁘다고 말해봐. 솔직히 너를 다 아니란 생각에 난생 처음 치마도 입었어. 그렇죠, 이 노래죠.
아, 예.
네.
아, 좋네요.
아니, 내 남자친구에게. 네, 내 남자친구에게.
좋아요, 이 노래. 이때가 제일 인기 많았죠.
아 그렇죠.
인기 진짜 많았죠.
진짜 많았죠.
그러니까 이제는 거의 국내 어떤 젊은 락 팬들에게, 그러니까 심지어 펑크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락 팬들에게.
네, 저는 이진 씨 좋아했어요. 네. 네.